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예, 우리는 오늘 여호수아 9장의 말씀을 가지고 신앙의 시작은 사소한 것에서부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여호수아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전쟁의 그 서사를 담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말씀은 작은 것 하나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배워나가는 시기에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기 위해 전쟁을 합니다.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아무런 전투 없이 오직 커다란 성의 주변을 매일 밤 돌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만 했더니 성은 무너지고 여리고성의 전투는 커다란 승리로 마무리를 짓게 되죠. 이렇게 여리고성을 함락을 하고 대승을 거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마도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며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충만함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만 계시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는 마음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백성이라는 우쭐한 마음도 들었겠죠. 마치 이런 것과 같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엄청난 성령의 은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방언을 하며 기도를 합니다. 방언을 통역하고 누군가를 위해 중보기도를 해주었는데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신 것이 실제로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야. 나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커다란 승리를 이루자 그들의 마음에는 신중하고 하나님께 묻는 모습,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르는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그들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흩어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하나로 모아졌던 그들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서로 다른 생각들, 다른 마음들이 하나씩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아주 작은 균열이 아간의 범죄로까지 이어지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성을 함락했다는 큰 승리에 도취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들을 작게 여기고 지나쳐버리고 순종하지 않고 여러 모습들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리고성은 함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아이성을 함락시키기 위한 전투를 준비합니다. 아이성은 작은 성이었고 그리고 인구도 많은 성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3,000명 정도가 아이성을 향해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와 다르게 그들은 전투에서 크게 패배하고 말죠. 전투에서 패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죄를 뒤집어 쓰고 소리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지금 아이성 앞까지 왔지만 자신들은 왜 패배했냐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범죄하였다라고 말이죠. 이들이 지은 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남김없이 모두 하나님께 노략물을 바치라고 말씀하셨는데 누군가 순종하지 않고 무언가를 빼돌린 것입니다. 이것을 안 여호수아는 그 범죄한 사람을 찾기 위해 조사를 하자 아간이란 사람이 하나님께 드려진 물건을 빼돌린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7장 21절 말씀입니다. 내가 노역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렇게 아간의 죄를 찾아내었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합니다. 그리고 다시 임한 아이성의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점령함을 통해서 마무리가 되게 되죠. 이렇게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여러 민족들에게는 어떤 존재들이 되었을까요? 어떤 민족들은 끝까지 자신들의 땅을 지켜내겠다는 죽을 각오를 한 싸움을 다짐을 합니다. 여호수아 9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하지만 이렇게 자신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싸움을 준비하는 족속들이 있는가 하면 이스라엘의 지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함락한 일들의 소문을 들은 이 기브온의 주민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자신들이 살아갈 국리를 꾀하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하나님께서 날개로 품어 모으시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는 그런 사건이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백성들이 되기를 바라셨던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백성들로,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는 우리 눈에는 보이는 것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중소기업의 대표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중이었죠. 그때 새로운 거래처가 찾아왔습니다. 그 회사는 자신들을 이제 막 국제시장에 진출한 신생기업이라고 소개를 하며 오래 사용한 것처럼 보이는 장부와 낡은 샘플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먼 지역을 돌아다니며 직접 바이어들을 만나느라 이렇게 헤어진 자료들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정말로 정직하게 장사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죠. 이 중소기업의 대표는 안 그래도 어려운 시기였고 새로운 거래처를 찾았다는 기쁨의 마음과 함께 절대로 이 거래처를 놓쳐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대표는 그들의 겉모습에 신뢰가 생겼습니다. 특별히 서류도 오래된 종이처럼 보였기 때문에 이 회사는 오래 준비를 해온 회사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대표는 세부 내용을 충분히 확인하지도 않은 채 그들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그 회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연락이 끊기고 사라져 버렸죠. 서류는 오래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조금씩 구겨서 만든 것이었고 샘플 제품도 인터넷에서 싸게 구입한 포장용 미끼였습니다. 대표는 무릎을 쳤습니다. 그때 내가 겉만 보고 결정을 했구나. 그 대표는 이제야 법무팀이 보냈던 메시지를 떠올렸습니다. 대표님, 계약 전에 반드시 본질을 확인해야 합니다. 겉모습으로 회사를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여호수아 9장에서 기브온 주민들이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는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겉모습만 보고 평가를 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을 볼 때 어떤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그리고 말을 들었을 때에는 유능해 보이고 무슨 일이든 창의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번뜩일 것처럼 말을 하지만 실속이 없는 경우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말할 때 허세를 부린다고 말을 하죠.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일을 잘할 것처럼 보이는데 막상 일하는 것을 보면 차분하게, 꼼꼼하게, 그리고 섬세하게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있으면서 신앙생활을 엄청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고 신실한 성도인 것처럼 보여도 가정에 돌아가서는 신앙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세상 사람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모습을 보고 자녀들이 이중적인 모습들 때문에 교회에 안 나온다는 젊은 청년들이 참으로 많은 것으로 여러 통계 자료들을 볼 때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조용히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성도가 있습니다. 눈에 잘 드러나지는 않지만 집에 돌아가서 묵묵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성도가 있다면 그런 모습이 진짜가 아닐까요?
우리는 명심해야만 합니다. 신앙인들은 겉모습만 가꾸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항상 분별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16장의 말씀을 보면 사울 왕의 다음 왕이 될 사람으로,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왕으로 기름 부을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따라 찾아 나섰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는 분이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도 기억해야만 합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중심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지혜를 주시기를 구해야만 합니다. 또한 우리는 작은 것들도 하나님께 묻는 신앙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 9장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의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에 충실히 순종하며 전투에 승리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도 계속되는 전투 속에서 그리고 계속 승리하는 결과 속에서 하나님께 묻는 신앙의 모습을 잃어버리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분명히 기브온의 주민들의 행색, 겉모습만 보면 여호수아가 판단한 것들이 여호수아가 어리석어서 그렇다고 단정짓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신들을 따르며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따라서 자신들도 섬기기 위해서 찾아왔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9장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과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들을 찾아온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이 맞겠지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런 모습의 여호수아는 지금까지는 하나님께 묻고 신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움직이는 신앙의 모습을 보였다면 오늘 읽은 말씀에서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귀 기울이는 신앙이 아니라 먼저 판단하고 먼저 행동하는 하나님보다 앞선 모습의 여호수아의 모습인 것이죠.
한 자동차 정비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유명한 회사와의 계약을 따내면서 인생 최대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모든 고객이 그를 칭찬했고 주문도 쏟아졌습니다. 손님들의 정비에 관해서는 입소문이 나면서 정비 일도 잘 풀리기 시작을 했죠. 그는 자신감이 점점 넘치기 시작합니다. 이제 난 성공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손님이 타이어 교체를 요청을 했습니다. 일도 쉬웠고 몇 분이면 끝날 일이라 그는 급하게 작업을 마치고 다음 고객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손님이 다시 차를 끌고 찾아왔습니다. 정비사님, 죄송하지만 타이어가 주행 중에 빠졌어요. 정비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차량을 확인해 보니 몇백 원짜리 작은 나사 두 개를 조이지 않은 것이 문제가 되었던 것이죠. 손님은 말했습니다. 아무리 큰 엔진을 고쳐도 나사 한 개가 제자리에 없으면 차는 달릴 수 없어요. 정비사는 그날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큰 계약, 큰 고객, 큰 일에만 정신을 쏟느라 가장 기본적인 것, 작은 나사 하나를 놓쳤던 거야. 이후에 그는 작업대 앞에 크게 써붙였습니다. 작은 것을 놓치면 큰 것을 잃는다. 우리 모두 신앙에 있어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먼저 묻는 습관입니다. 신앙의 시작은 아주 작은 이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 먼저 묻는 신앙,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신앙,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신앙이 가장 먼저인 신앙입니다. 우리는 오늘 신앙의 작은 시작은 사소한 것에서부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겉모습에만 집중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먼저여야 하는 그런 신앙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쉽게 눈에 보이는 것들에 현혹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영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구하며 분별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고 말씀하심에 순종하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받아들이라고 허락하시지 않으신 그 기브온의 주민들을 하나님께 먼저 묻지도 않고 마음대로 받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훗날에 죄악의 시작이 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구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하나님께 묻는 습관이 그런 모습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듣고 행동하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묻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의 뒤를 따라 나아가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